BCC 코트는요, 25년 전부터 이브닝 드레스와 웨딩 드레스를 전문하는 company입니다. 모든 사람들을 이쁜 드레스를 입히고 싶다는 마음으로 제가 입어보고 제가 편안하고 내가 입어서 얼마나 그날에 내가 공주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드레스를 하나하나씩 만들었습니다. 이번 패션쇼에는 어르신분들이 못 입었던 거, 응? 머리 생각으로만 했지만은 내가 입을 자신이 없었던 거, 결혼식에를 가도 이건 너무 화려해서 내가 못 입고 가, 이런 드레스를 입히고 싶어요. 그리고 그분들이 그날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공주가 되는 팀으로 생각하고 갈라 그래요.
액티브 시니어 캠페인 한미메디컬 그룹 KAMG가 함께합니다.